이거 보이시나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 눈 밑에 제 삼각존 붉은 거 있죠? 그 붉은기를 추가할 때 쓰는 섀도우라고 보시면 돼요. 겉에는 사탕이 얇게 있고 속에는 말랑말랑한 게 들어있는? 이거 왜 한 봉지만 사왔는지 진짜 정말 후회되는 맛이에요, 여러분. 요즘 정말 대세인 치이카와 후리가키를 샀어요. 근데 진짜 왜 이게 추천템이 안 나오는지 궁금할 정도로 너무 맛있는 제품이에요. 안녕. 오늘은 진짜 많이 기다려주신 영상인 것 같은데요. 제가 블로그로는 이미 썼지만 영상으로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최근에 도쿄 여행에 다녀왔잖아요. 도쿄 여행 쇼핑리스트 영상이에요. 저는 일단 뭔가 너무 흔하게 살 수 있는 거나 캐리어 부피 차지가 좀 많이 큰 제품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많이 안 사려고 노력을 했고요. 뭔가 좀 일본에서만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들을 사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구매한 옷들부터 먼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게 되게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 저는 옷을 두 가지만 샀습니다. 의도한 건 아니고 비비안 웨스트우드에 제가 갖고 싶은 게 단 한 개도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만큼밖에 못 사온 거예요. 일단 꼼데 가디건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아이보리색 가디건이고 흰색 와펜이에요. 근데 제가 원래 갖고 싶었던 거는 검정 색깔의 흰색 와펜이었는데 없더라고요. 한 네 군데 정도 갔던 것 같은데 한 군데도 있던 매장이 없어서 고민을 하다가 이걸 입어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여성용 제품이 아니고 남성용 제품이라서 이렇게 브이넥이고요. 사이즈는 미디움입니다. 그리고 가격은 세금 제외하면은 26,500엔이에요. 그럼 한국 돈으로 한 26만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게 공식 뭔가 SSF샵이나 그런 데서 사면은 45만원이 되는 가디건이거든요. 진짜 정말 싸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입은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이고요. 진짜 뭔가 흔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라서 제가 구매를 한 것 같아요. 뭔가 제가 원래 남성용 꼼데 가디건은 진짜 생각도 없었는데 생각보다 입어보니까 핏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도쿄에서 꼼데를 구매하려고 생각 중이신 분들은 좀 뭔가 많이 기대를 안 하시고 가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갔던 매장들은 웬만하면 가디건 재고들이 다 없었고 뭔가 셔츠나 티셔츠 같은 종류는 웬만하면 다 있긴 했는데 가디건은 진짜 재고가 이게 그냥 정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본 재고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실 거면은 뭐 오픈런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 물건이 들어오는 날짜가 있대요. 그런 거를 맞춰서 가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여튼 저는 이번 꼼데는 이걸 샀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또 다른 꼼데에서는 이거를 샀는데요. 후드티입니다. 이렇게 로고가 큰 후드티인데 이거는 미디움 사이즈예요. 그리고 가격은 16,500엔인데 세금을 제외하면은 15,000엔입니다. 한국 돈으로 14만 5천원이 긁혔었어요. 미디움 사이즈고요. 진짜 정말 무난하게 입기 좋은 핏이더라고요. 입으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진짜 그냥 사실 제가 검정 색깔 후드티가 뭔가 무난한 게 없어서 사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또 이게 보이길래 가격도 괜찮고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제가 구매한 게 마지막 제품이었고 다른 사이즈들은 되게 여유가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거를 브이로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릴 거긴 한데 스몰 사이즈는 정말 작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웬만하면은 핏이 마음에 든다고 생각하시지 않을 것 같은 그런 핏이니까 웬만하면은 미디움 사이즈부터 피팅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스몰 사이즈가 입기도 힘들 정도로 작더라고요. 겨우 입고 벗었었어요. 아무튼 이것도 진짜 정말 마음에 드는 후드티고요. 스투시도 제가 갔었는데 옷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양말이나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3,300엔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그냥 정말 무난하게 신기 좋은 양말인 것 같아서 그냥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옷이나 그런 걸 산 거는 이게 다고 제가 진짜 정말 마음에 드는 걸 구매를 했거든요. 짠! 제가 이번 도쿄 여행 중 가장 큰 목표 중 하나가 제가 이번에 이 프라다 백팩을 샀는데 여기 어울리는 키링을 사는 게 진짜 1순위 목표였어요. 근데 정말 마음에 드는 키링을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달린 거 보이시나요? 별? 이거 보이시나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 이거는 또 따로 다른 쿠로미 여기도 산 거고 이건데 너무 예쁘고 너무 유니크한 거예요. 가격은 5,500엔이었는데 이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검색을 해보니까 일본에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 매장은 제가 아까 그 꼼데 구매했던 곳 2층에 있었어요. 짠! 이렇게 생긴 키링입니다. 진짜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이렇게 리본 끈 같은 게 완전 여러 개 달려있고 그 끝에 이렇게 별 모양 이런 것들이 달려있는데 별도 색깔이 다 달라요. 그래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 도쿄 여행에서 구매한 것들 중 가장 마음에 드는 키링인 것 같아요. 일단 유니크하고 뭔가 한국에 없을 것 같고 그런 느낌이라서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딱 제가 원했던 키링이에요.
그리고 이제 퓨로랜드에서 구매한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사실 막 엄청 구매한 게 있는 건 아니고 진짜 정말 조금밖에 구매를 하지 않았는데 일단 이 키링! 정말 조그만한 쿠로미 키링이에요. 이 캐릭터별로 종류별로 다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산리오 샵에 가도 있으니까 굳이 막 퓨로랜드까지 가지 않으셔도 되는 키링이고요. 진짜 제가 퓨로랜드에 가고 싶었던 이유! 바로바로 이 컵! 이게 퓨로랜드에서 그 디저트 컵을 시키면은 같이 나오는 컵이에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랑 이것도 도시락 통인데 이것도 퓨로랜드에서 도시락을 먹으면은 가져갈 수 있는 도시락 통이에요. 근데 이것도 그냥 기프트샵에 파니까 기프트샵에 사셔도 되고요. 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것도 그 뭔가 해피밀 박스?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멜 수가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근데 이것도 캐리어 차지가 커가지고 조금 화나긴 했는데 막상 들고 와서 보니까 너무 귀여워서 좀 화가 풀렸습니다. 뭔가 롯데월드 같은 데 갈 때 메고 가려고요. 귀여워. 이거랑 짠! 이것도 퓨로랜드에서 구매를 한 건데 제가 손이 부족해가지고 이 가방이 나름 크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팔목에다가 핸드폰이랑 지갑 같은 걸 넣고 다녔었어요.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 이거는 여기 이렇게 리본이 달려있어요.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제 여기까지가 퓨로랜드에서 구매한 제품들이었고요. 이제부터 돈키호테나 아니면은 편의점 그리고 면세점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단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이 쓰리타임즈 쇼핑백 얼마나 큰지 아시죠? 일단 차근차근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과자인데요. 카프리코라고 하는 과자인데 이렇게 아이스크림 콘 모양으로 생긴 과자예요. 이거는 그냥 하나쯤 사와가지고 먹고 맛있으면 직구로 구매하시면 되는 제품이라서 뭔가 엄청 많이 사오는 걸 추천드리진 않고요. 근데 제 입맛에는 진짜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직구로 또 시켜 먹을 예정이고 이렇게 큰 버전 카프리코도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이거는 세븐일레븐에서 구매한 랑드샤 쿠키인데요. 솔직히 막 엄청 막 미치게 맛있다 이런 맛은 아닌데 정말 무난하게 맛있는 맛이에요. 뭔가 이게 일본에서 산 거라 그렇지 한국에 있었으면은 진짜 뭔가 맨날 먹었을 것 같은 맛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화이트 초코랑 그냥 초코 둘 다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정말 좋았던 게 이렇게 개별 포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뭐 선물용으로 뭔가 하나씩 그렇게 줘도 정말 좋을 것 같은 과자입니다. 이것도 진짜 추천드리고요. 아이고, 짠! 이거는 사탕인데 이렇게 생긴 사탕이에요. 이게 겉에는 딱딱한 사탕이 들어있는데 이게 살짝 녹으면은 안에 이렇게 말랑말랑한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씹어 먹을 수 있는 캔디인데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뭔가 한국에서 먹어보지 못한 맛? 처음에는 제가 이게 말랑말랑한 사탕인 줄 알고 사가지고 당황했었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겉에는 사탕이 얇게 있고 속에는 말랑말랑한 게 들어있는? 이것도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건 돈키호테에서 구매했어요. 그리고 짠! 제가 또 누드페페로를 진짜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본에서 파는 누드페페로는 맛이 어떤가 하고 사봤는데 그냥 솔직히 뭐 맛이 없을 수가 있나요, 이거는? 그냥 정말 무난하게 맛있을 것 같아서 사왔고요. 그리고 이 초콜릿, 여러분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거든요. 일본 갈 때마다 먹는 건데 이게 이렇게 안에가 부드럽지만 바삭한 초콜릿이에요. 이것도 진짜 맛있으니까 이건 편의점이나 돈키호테 어디에서든 다 팔거든요. 이것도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 가르보 초콜릿. 이거는 이번에 신상인 것 같은데 너무 예뻐가지고 샀거든요. 딸기 밀크 이렇게 써있는 것 같은데 이게 여기 안에 겉에 딸기 초콜릿이 있고 안에 또 흰색 초콜릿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 이거 왜 한 봉지만 사왔는데 진짜 정말 후회되는 맛이에요, 여러분. 이거 캡처했다가 진짜 이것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진짜 추천. 그리고 이거는 공항에서 산 건데 자가리코 그냥 무난하게 입 심심할 때 먹기 좋은 과자고 정말 그냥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과자였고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너무 유명한 우동이죠. 유부 우동인데요. 진짜 이만한 유부가 들어가 있는 우동이에요. 이건 너무 흔하고 많이 사오시는 거고 솔직히 이거는 그냥 한두 개 일본 여행 중에 드셔보시고 그냥 일본 직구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너무 쉽게 구할 수 있고 정말 캐리어 부피 차지가 정말 크기 때문에 그 공간에 차라리 다른 걸 넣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근데 진짜 많이 사오시는 건 이유가 있습니다. 진짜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 치즈 커리 맛 캉통들인데요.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사실 이거는 한국에 와서 김치랑 드셔야 됩니다. 김치랑 먹으면은 정말 맛있더라고요. 완전 완전 진한 카레 맛에 그냥 너무 고소한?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것도 진짜 진짜 추천드리고요. 이거는 이제 편의점 음식인데 로손에서 구매한 모찌 커스터드 붕어빵이에요. 사진 하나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안에 정말 커스터드 크림이 가득 차 있고요. 이건 편의점 먹방에서 제가 먹는 걸 보여드릴 건데 진짜 이렇게 쭉 늘어나는 완전 쫀득한 빵 같은 게 겉에 있는 거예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 로손에서 보이면은 무조건 사 먹어야 되는 디저트 1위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꼭 드셔보셔야 되고요. 이거는 세븐일레븐에서 파는 콘마요 빵인데 이거는 저희 엄마가 엄청 좋아해가지고 사온 빵이에요. 이것도 진짜 무난하게 맛있는 맛이라서 뭔가 좀 아침이나 간식 같은 걸로 먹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 빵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무인양품에서 구매를 한 건데 정체를 모르겠어가지고 제가 먹어보고 나중에 후기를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안에 제가 과자들을 넣어봤는데 이거는 세븐일레븐에서 구매한 초콜릿 러스크예요. 이게 이렇게 겉에 초콜릿이 코팅이 되어 있는 러스크인데 정말 그냥 무난하게 맛있더라고요. 개별 포장이라서 정말 좋았었고, 그리고 이거 민티아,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거든요. 이게 이렇게 정말 조그마한 캔디인데 이클립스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부피 차지를 많이 안 하고 그냥 선물용으로 무난하게 하나씩 돌리면은 정말 좋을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 이거랑 칼피스 맛도 샀어요. 가격도 싸고 진짜 정말 추천드리는 그런 아이템이고요. 이제 면세점에서 산 것들을 보여드릴 건데 일단 이것부터 보여드릴게요. 로이스 퓨어 초콜릿인데 저는 많이 드시는 그 생초콜릿보다 이거를 훨씬 좋아해요. 보시면은 이렇게 다 개별 포장이 되어 있는 초콜릿인데 혹시 화이트 초콜릿 좋아하시나요? 화이트 초콜릿 좋아하시는 분들이면은 이거 진짜 꼭 드셔야 돼요. 이게 이 화이트 초콜릿이 뭔가 우유 맛? 분유 맛? 그런 맛이 나는데 정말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그냥 정말 맛있고 일단 그 생초콜릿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냉장고에 넣어야 되니까 좀 뭔가 보관이 그렇게 편한 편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냅다 이렇게 들고 오면 되기 때문에 보관도 편하고 뭔가 들고 다니면서 하나씩 그냥 주기도 편하고 그냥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초콜릿보다 이거를 훨씬 더 추천을 드리고요. 이거는 짠! 이렇게 생긴 과자인데 이렇게 겉은 쿠쿠다스 같은 거에 이렇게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건데 이건 지금 한번 먹어볼까요? 저 이거 안 먹어봤거든요? 응? 겉에 뭐가 들어있는 건 아니네? 아닌가? 들어있는 건가? 먹어볼게요. 그냥 무난하게 먹기 좋은 맛? 뭔가 맛있긴 한데 너무 좀 특별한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였어요. 이거는 나리타 공항 면세점에서 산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진짜 정말 진짜 추천드리는 건데 오드리라는 과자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 이것만 봐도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요? 겉에는 쿠쿠다스 같은 과자에다가 안에 크림이 들어가 있고 위에는 동결건조 딸기가 들어가 있는 건데 제가 동결건조 딸기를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 이건 여러분 진짜 꼭 5박스 사오세요. 정말 맛있거든요. 뭔가 항상 그 공항 추천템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로이스 초콜릿, 도쿄 바나나, 병아리빵 뭐 그런 거밖에 안 나오는데 제가 이거는 추천템에서 못 봤거든요. 검색을 해봤을 때. 근데 진짜 왜 이게 추천템이 안 나오는지 궁금할 정도로 너무 맛있는 제품이에요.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추천. 이건 꼭, 꼭 사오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화장품들인데 제가 화장품들을 몇 개를 못 샀어요. 뭔가 옛날에 갔을 때는 한국 제품들보다 거의 대부분 90%가 일본 제품들이었는데 이제는 진짜 거의 한 5, 60, 50% 정도는 한국 제품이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고민하다가 산 제품들인데 일단 제가 이거는 insta 스토리에도 이미 올렸었어요. 케이트 아이라이너인데요. 색깔이 딱 보기에도 진짜 특이해 보이지 않나요? 꺼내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생긴 아이라이너예요. 근데 이렇게 붓펜 아이라이너거든요? 보이시나요? 컬러가 진짜 특이해요. 이게 이름이 라벤더 브라운이거든요. 07번? 진짜 색깔이 정말 특이한 게 화면에 안 보이는데 제가 이거 사진으로도 한번 띄워드릴게요. 제가 그 insta 스토리에 올렸던 건데 이거는 일단 한국에서 팔지 않고 뭔가 좀 묘한 색이라서 진짜 정말 꼭 하나쯤은 구매해 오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거는 쟁여왔어야 됐는데 그때 재고가 한 개밖에 안 남아있어가지고 한 개밖에 못 사왔던 게 조금 많이 아쉬운 제품입니다. 그리고 짠! 캔메이크 섀도우인데요. 이것도 한국에서 안 파는 건데 제가 진짜 정말 좋아하는 섀도우예요. 이미 리뉴얼 전 제품으로 쓰고 있었던 건데 이번에 일본 여행 간 김에 하나를 더 쟁여왔습니다. 일단 가격도 되게 싸고 얼마더라? 뭐 880엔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눈 밑에 제 삼각존 붉은 거 있죠? 그 붉은기를 추가할 때 쓰는 섀도우라고 보시면 돼요. 캔메이크 제품이고 가격도 정말 저렴하니까 꼭 하나쯤은 가지고 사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추천! 그리고 이거는 그냥 얇은 아이라이너인데 한국에서도 파는 거고요. 그냥 보이길래 하나 샀습니다. 굳이 막 안 사오셔도 되는 제품이에요. 슈퍼 슬림 아이라이너 뭐 그런 거고 그냥 릴리바이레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퓨로랜드에서 사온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퓨로랜드를 진짜 아니, 퓨로랜드가 아니라 키디랜드를 정말 기대를 하고 갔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기도 별로 안 크고 그냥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사온 게 뭐냐? 요즘 정말 대세인 치이카와 후리가키를 샀어요. 이렇게 별 모양이 들어가 있는 후리가키인데 그냥 선물용으로 무난하게 하나씩 사면 좋을 것 같아서 사왔습니다. 가격은 한 2,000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제가 치이카와 진짜 관심 없었는데 가서 보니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깜찍한 스티커를 하나 샀습니다. 진짜 가격은 440엔, 한 4,500원 정도 하나 보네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이렇게 선물용으로 빨간 헬로키티 인형도 샀습니다. 이거는 카감언니한테 주려고 샀고요. 가격은 1,320엔, 한 13,000원 정도? 뭔가 한국에서 본 적 없는 것 같고 여기에 달려있는 이 스트랩 리본 같은 게 가방에 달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선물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진짜 키디랜드 산 게 이게 끝이에요. 나머지 다 그냥 정말 후리가키 우르르 사온 건데 이거는 1월달에 만나는 사람들 그냥 하나씩 쥐어주려고 샀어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일본에서 사온 것들을 모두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일단 제가 뭔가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아무래도 이 별 키링인 것 같아요. 진짜 한국에서 없는, 한국에 있을지도 모르지만 이 유니크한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뭐 음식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오드리 과자, 이거는 여러분 꼭 꼭 사오셔야 되는 거 과자 1순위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라벤더 브라운 아이라이너, 케이트 아이라이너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진짜 흔한 거는 안 사오려고 정말 많이 노력을 했는데 그 노력이 조금 보였으면 좋겠는 쇼핑 하울이었습니다. 일본 가실 때 꼭 제가 했던 거 그냥 캡처해가지고 돈키호테 가서 그냥 직원분께 보여드리면 되니까 꼭 꼭 더 마음에 드는 상품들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브이로그랑 제가 편의점 먹방도 준비를 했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를 해주세요. 그럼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